어, 오랜만에 이렇게 또 하게 됐는데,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니죠?
이쪽으로 오십시오. 엑스칼리버 상연을 잘 하고 왔습니다. 상연을 하고 연습하고 왔습니다.
야, 순식간에 삼백 명.
<laughs>
역시 대단해.
아이고, 무슨, 아닙니다.
역시 떠오르는 라이징 스타.
아닙니다.
뮤베 전설.
이미 저물었습니다.
뭐.
네, 여러분, 제가 무슨 연습을 했냐면요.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박강현.
<laughs> 바, 아, 강현.
강현이다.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십시오.
강현이다.
네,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미라클라스입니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완전체로 모인 미라클라스입니다.
빰빰빰빰. 잔잔잔 잔잔잔잔잔. 어, 왜 이래?
따단딴따단 따단딴따단.
괜찮아?
어, 짱호. 아니야. 살, 살, 살 쪘어, 살 쪘어.
안녕하세요.
빠바밤 빠바밤.
안녕하세요. 저희는
빠바밤.
미라클라스.
미라클라스입니다.
미라클라스입니다. 왜 왼쪽?
미라클라스.
미라클라스입니다.
미라클라스.
아!
네, 여러분.
신고해주세요, 경찰에.
어, <laughs> 뭐, 바로 안 파실 수 있던데.
어, 바로 앞에 지구대 있거든요.
그, 저희가,
어, 요즘에 검을 많이 들더니, 오, 야.
아직 안 들었는데?
아, 안 들었어?
아직 들지도 않았는데?
오늘 야, 이거 뭐?
야, 이거 뭐? 오, 야.
아직 안 들었어.
야, 아, 아서, 아서,
아하이.
오.
아서 킹.
검 연습 한번 하자.
아니야? <laughs> 내가 모르고 있지.
좀,
검, 검 드는 연습 한번 해.
죄송합니다.
어,
관심.
아, 죄송합니다.
어, 안 돼! 안 돼! 내 발.
아.
검 연습 한번 하세요.
네.
아, 검이야, 이게?
네.
엑스칼리버야?
검이요.
자.
아.
어, 어쨌든, 저희는 내일 울산의 통도사로 열린 음악회를 하러 갑니다.
후!
그래서 오랜만에 모여서 이렇게 또 연습을 했었는데,
과연 어떤 곡으로 여러분들 찾아갈까요?
음, 어떤 곡으로 하는 건 아직 안 나왔구나.
사중창 곡이겠죠? 네.
사중창곡, 저희가, 네, 앨범에 수록된 곡과 그 콘서트 때 불렀던 곡, 킹키 하라.
네. 방송에 아직 안 해서.
킹키 해라.
아, 킹키 같이 했던 형님 있어가지고.
아, 예, 예.
아, 킹키 해라, 해라가 아니고.
아, 반갑습니다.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신발! 이거지.
아닌데.
뭐지?
자긴 여기 구경하러 왔고, 난 여기 구경탕하러 왔어.
있잖아. 롤라. 너 롤라 한번 도전해봐.
롤라, 롤라?
롤라 도전해봐.
태인이 진짜 롤라 잘하지.
그럼 윈윈이잖아?
아, 진짜.
잘한다, 잘한다.
아무튼, 네.
예.
그렇게 됐습니다. 연습을 하고 이제 내일 저희가 아침 형님들이랑 여기는 여섯 시 반.
아, 우리는 여섯 시, 여섯 시 반에 출발하고, 서울에서 여덟 시에 이제 만나는 거지.
저는 여덟 시, 여덟 시에 출발을 해가지고, 네.
아, 같은 서울인데, 아무튼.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지.
차를 타고 갑니다.
네. 거기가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접근성이, 예.
육백팔십육 명.
아, 아닙니다.
최고야.
최고다, 역시, 강현이.
아닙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저희 열심히 할 테니까요. 어, 시간 되시면은 나중에 그 방송 열린 음악회 몇 회인지는 모르죠.
이십팔 일 날 나올 거야, 아마.
네, 방송, 방송, 아, 방송일이 이십팔 일인가요?
사월 이십팔일.
네, 일요일 오, 오후 다섯 시인가 그럴 거예요.
음, 어, 누나, 지우 누나, 감사합니다.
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원영이 형. 어, 안녕.
어?
<laughs> 아, 네. 아, 아무튼 저희 열심히 해가지고 또, 어, 열심히 해볼 테니까요.
야, 너무, 진짜.
잘 들어주십시오.
우리 또, 여기, 여기 둘이 또 있잖아. 어.
그리고 우리 이 태인이랑 우리 필립이 둘은 뭐다?
일로 와봐.
필인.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늘 겸손하고 늘 새로운 한태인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항상 초심으로, 초심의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초심 잃지 않는 정필립과 한태인이 되겠습니다.
그거가 똑같은 말.
진심이야?
네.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어, 돈?
야, 야, 이거, 야, 이거 아니다, 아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태인이가, 태인이가 요즘에, 태인이가 요즘에 배가 고파가지고.
아, 이거 아닙니다. 예, 농담입니다. 예, 예. 배가 고파가지고.
자, 필립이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명예.
아, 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돈과 명예!
아, 포함, 포함 명예라고?
돈과 명예! 아,
안 돼.
아니야.
제일 중요한 건, 음, 어, 좋은 노래 계속 들려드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면서 저희 부동의 원픽 박강현과 함께 미라클라스 이미 늦었나요?
이미, 이미 담을 수 없어.
넌 이미 끝났어.
이미 담을 수 없어.
어, 이미 끝났고.
네.
저기, 어.
정식 사죄 드려. 어.
아, 형님.
어.
그래, 마, 마티 형한테 물어보자.
예.
가장 우리가 이렇게 그 관객들 앞에서 노래를 하는데 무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어, 아무래도 진심이죠. 저희의 진심이 어, 전달된다면, 그 진심은 어, 전달되기 어렵지만, 만약에 전달된다면 그만큼
음,
어,
또 무서운 것도 없고 큰 효과를 발휘하는 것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진심을 다해 아주 열심히 노래할 것을 저희 미라클라스를 대표해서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여러분들, 어, 월요일이죠. 월요일, 뭐, 직장인들은 오늘 되게 힘든 하루셨을 테고, 또 학생들도 공부하느라 바빴을 테고, 또 쉬었던 분들은 또 쉰다고 바빴을 테니까요. 어, 월요일 마지막 두 시간 사 분 남은 월요일 밤 잘 보내시고, 아름다운 화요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미라클라스!
미라클라스. 잠깐만. 미라클라스였습니다.
미라클라스.
잠깐만.
내가 잘못했어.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